네, 안녕하세요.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 또 이제 새로운 월요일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점점 한국 시리즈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주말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 시리즈 일 차전이 치러질 텐데요. 그동안에 우리는 또 선수들은 합숙 훈련 열심히 하고 있고 또 나머지 포스트 시즌 치르고 있습니다. 현재 준 플레이오프 어, 진행 중인데 또 과연 어떤 팀이 한국 시리즈로 올라오게 될지 아직 뭐 준 플레이오프와 플레이오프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떤 경기를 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주말에 어, 이천이십오 국가대표팀 명단이 발표가 됐습니다. 여기 엘지트윈스 소속 선수가 일곱 명이나 최다 배출이 됐고 또 포스트 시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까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시리즈 연기 가능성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한국 시리즈까지 끝나고 우리가 이렇게 시즌을 좀 빨리 치른 이유가 이거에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대표팀 평가전이 있습니다. 체코와의 고척돔 이 연전, 일본과의 도쿄돔 원정 이 연전이 있습니다. 저는 뭐 이런 큰 대회를 사실은 앞두고 있잖아요. 더블유비씨를 앞두고. 예, 그래서 더블유비씨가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팀 선수들이 어, 그래도 같은 조에 편성된 체코, 일본과 평가전을 할 기회가 있다는 거 상당히 좋습니다. 뭐 우리가 한일전 어, 계속 지더라도 지면서 배우다 보면은 또 어떤 부분은 어, 우리가 일본의 단점을 좀 파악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 선수들에 대해서도 좀 어, 부딪혀봐야 아는 거죠. 예, 우리가 강팀이라 해서 한일전을 자꾸 피하고 예, 그냥 기존에 가지고 있던 데이터들로만 승부하면은 실전에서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최정예가 아니라지만 일본도 국내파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들로 대표팀 명단을 구성을 했기 때문에 또 일본과의 경기도 상당히 중요하고 홈에서 열리는 체코와의 경기도 체코가 사실은 어, 계속 더블유비씨에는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나라보다는 아직까지는 조금 어, 약체로 평가를 받는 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 경기들도 잘 준비를 해서 어, 더블유비씨를 위한 준비를 해야 될 텐데 어쨌든 이 류지현 감독이 이끄는 어, 대한민국 야구 국가대표팀 로스터가 발표가 됐고 총 서른다섯 명의 명단 중에 이번에 좀 많이 뽑았죠. 아무래도 또 시즌 후다 보니까 또 이미 시즌이 끝나고 회복 훈련하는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이 십일월에 열리는 평가전을 앞두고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테스트를 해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투수 명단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서른다섯 명의 명단 중에 엘지트윈스 선수들이 일곱 명입니다. 모든 케이비오 팀들 가운데 가장 많은 인원이 또 차출이 됐고요. 투수 쪽에서는 김영우 선수와 손주영 선수가 선발이 됐고요. 포수 박동원, 내야수 문보경, 신민재, 외야수 문성주, 박해민 이렇게 일곱 명이 발탁이 됐습니다. 자, 이 중에서 김영우 선수와 문성주 선수는 최초로 대표팀에 뽑힌 건데요. 손주영 선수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프리미어 십이 뽑혔다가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하차를 했고, 박동원 선수는 해당 대회에서 처음으로 대표팀에 뽑힌 다음에 또 좋은 활약 보여줬죠. 그리고 문보경 선수는 이제 항저우 아시안게임 이후로 거의 뭐 대표팀의 단골 손님이죠. 이번에도 아마 노시환 선수랑 함께 삼 루수 일 루수를 또 같이 송성문 선수도 있고 맡을 것으로 보이고, 신민재 선수도 이천이십사 프리미어 십이에 뽑힌 이후에 또 대표팀에서 이 루수도 소화를 하고 또 후반부에 대주자나 대수비로 또 활용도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또 뽑히고 있습니다. 확실히 골든글러브 어, 받을 수 있는 유력 후보니까 안 뽑힐 이유가 없죠, 신민재 선수도. 그리고 이제 외야 쪽에서는 문성주 선수는 최초 발탁, 박해민 선수는 오랜만에 어, 이천이십삼 더블유비씨 이후에 대표팀이 좀 세대 교체를 하고 있지만 역시 박해민 선수도 경험과 어, 수비 그리고 대표팀에 필요한 유형이라는 점에서 어, 후반부에 대주자와 대수비로 또 활용할 수 있는 자원이기 때문에 박해민 선수 오랜만에 또 어, 대표팀에서 또 잘했었죠. 어, 대표팀에서 좀 쏠쏠하게 어, 사용을 했던 박해민 선수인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일곱 명 든든하게 또 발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명단을 보니까 저는 송승기 선수의 발탁이 좀 아쉽습니다. 어, 물론 송승기 선수는 어, 좀 쉬면 좋죠. 풀타임 첫 시즌을 뛰었기 때문에 그렇긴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대표팀에 충분히 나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최승용, 오원석, 김건우, 사실 최승용 선수는 대표팀의 또 단골 손님이고 또 오원석 선수나 김건우 선수는 유형이 송승기 선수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아마 어, 송승기 선수와 비슷한 유형의 손주영 선수를 뽑아서 송승기 선수는 조금 제외가 되지 않았나. 네, 그래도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만약에 우투수든 좌투수든 투수 중에 공백이 생기면은 저는 송승기 선수가 대체 선수 중에 차출 일 순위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송승기 선수도 기다리고 있으면은 뭐 분명히 대표팀 쪽에서는 못 던지는 선수들 또 안 되는 선수들 어, 있기 때문에 송승기 선수가 어, 기다리고 있으면 또 대표팀에 깜짝으로 어, 뽑힐 수도 있다고 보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엘지 트윈스가 가장 많이 또 차출이 됐고 지난 프리미어 십이에도 어, 굉장히 우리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해주지 않았습니까? 유영찬의 한일전, 또 홍창기 선수도 또 엄청난 출루 능력을 보여줬고 박동원 선수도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고 어, 이런 것들이 또 많이 생각나기 때문에 이번에 또 평가전에 나가는 선수들 다 잘했으면 좋겠고 또 김영우 선수나 또 어, 문성주 선수 대표팀에 최초 발탁되었고 손주영 선수는 이번이 또 나가게 된다면 대표팀에서 처음으로 공을 던져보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이 배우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이 대표팀에 갔다 오고 나서 step up을 한다는 거는 우리가 올 시즌에 사실은 어, 정규 시즌 우승을 했잖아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국가대표로서 정말 국제대회에서 경기를 뛰고 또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성장한 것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것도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어, 대표팀은 또 많이 보낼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부상 없이 좋은 활약 해주길 바라고, 이제 내년에 더블유비씨에 대비해서 이번 평가전을 치르는 건데요. 어, 내년 더블유비씨에서 일 라운드 우리는 도쿄돔에서 치러지는 C조의 편성이 됐습니다. 체코, 일본, 대만, 호주와 한 조의 편성이 됐는데 여기서 조 이 위 이상 하면은 통과를 합니다. 어, 그럴 경우에는 팔 강전을 미국 마이애미로 넘어가서 치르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이천구 년 이후에 이천십삼, 이천십칠, 이천이십삼 세 번의 대회에서 계속 어, 일 라운드 탈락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진짜 어, 더블유비씨 조편성이 그래도 해볼만 하거든요. 일본 뭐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만, 호주, 체코 세 나라는 무조건 우리가 승리를 좀 해야 어, 진출각이 나오거든요. 예. 아무리 뭐 대만 야구가 어, 최근에 프리미어 십이 우승도 하고 우리나라도 자주 잡고 이런다지만 그래도 어, 메이저리그 참여하고 나면은 우리가 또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호주에게도 우리가 지난번에는 일격을 당했지만 또 프리미어 십이에서는 이겼기 때문에 어, 일본에 이어서 조 이 위로 가는 걸 목표로 해야겠죠. 예, 그래서 어, 더블유비씨가 또 있고, 메이저리그에서 뛰는 선수들 뭐 이정후 선수라든지 또 김하성 선수, 또 김혜성 선수, 그리고 부모나 조부모가 한국 국적을 가진 어, 메이저리그에서 뛰는 선수도 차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대회에 가서 발표가 되겠죠. 지금 뭐 에스에스지에서 뛰고 있는 화이트 선수도 우리나라 대표팀을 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한 없이 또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또 지난번에 에드먼 선수처럼 또 좋은 선수들을 모아서 어, 더블유비씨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포스트 시즌 진행 상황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준 플레이오프 에스에스지와 삼성이 일 승 일 패로 이 삼 차전에 돌입한 상태고 오늘 삼 차전을 할 텐데요. 일 차전은 삼성이 최원태 호투, 어, 최원태가 가을 야구 첫 선발승을 또 삼성에서 따내면서 사실은 저는 이 강민호 선수의 역할이 상당히 컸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전력 투구 안 시키고 최원태의 어, 투심 컨트롤 위주로 조금 날리는 공 없이 어, 정말 세뇌를 시켰죠. 거의 주입을 잘 시키면서 어, 강민호 사인대로 던지니까 최원태 선수가 좋은 피칭을 보여줬고, 사실은 에스에스지 타자들도 너무 덤볐어요. 어, 최원태에게. 그러면서 좀 말리는 흐름으로 가고, 또 화이트가 무너지면서 삼성이 먼저 일 승을 확보를 했고, 이 차전에는 에스에스지가 반격을 시작을 했습니다. 불펜 야구가 통했고, 물론 조병현 선수가 블론 세이브를 했지만 구원으로 올라온 후라도를 상대로 김성욱 선수의 끝내기 홈런이 나오면서, 역시 김성욱 선수도 가을에 강한 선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반격에 성공을 하면서 일 승 일 패로 맞선 채 대구로 내려갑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삼 차전이 진행되는데요. 이미 준 플레이오프는 이 차전이 하루가 연기가 됐죠. 또 사 차전에 앞두고 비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또 연기가 된다면 어떻게 될지 상당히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지금 상황에서 준 플레이오프가 오 차전 편성이 될 경우에 이동일을 하루 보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정대로면 준 플레이오프 오 차전 다음날 플레이오프 일 차전인데 그게 아니라 준 플레이오프 오 차전을 치르고 하루 쉬고 어, 플레이오프 일 차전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나머지 경기들도 자연스럽게 하루씩 미뤄집니다. 그래서 어, 준 플레이오프 오 차전이 편성이 되는 순간 플레이오프와 한국 시리즈의 전체 일정은 하루씩 연기될 예정이고요. 만약에 사 차전이 또 한 번 우천 취소가 되잖아요. 예, 그래도 일정이 사 차전에서 끝나면 플레이오프 한국 시리즈 일정은 변동이 없지만, 근데 이제 우천 취소가 한 번 더 되고 오 차전으로 가면은 플레이오프 한국 시리즈가 조금 더 밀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동일을 보장하자는 차원에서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또 진행 상황을 우리는 또 지켜봐야 되고요. 또 기다릴수록 우리는 어 계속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만큼 준비할 기간이 늘어난다는 거기 때문에 한번 진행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사 차전 안에 시리즈가 끝난다면 한국 시리즈는 시월 이십오일 날 시작이 될 예정이고, 제가 간단히 좀 예측을 해보자면은 만약에 이게 사 차전에 끝난다면은 삼성이 삼 승 일 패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오 차전으로 간다면 에스에스지가 삼 승 이 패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뭔가 이게 어, 오 차전으로 가면은 에스에스지가 분명히 체력에서 우위를 가지고 홈으로 돌아갈 것 같고, 삼성은 어, 사 차전 안에 끝낼 수 있는 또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예측 불허죠. 예, 그래서 어, 삼성, 에스에스지 어, 진짜 예측할 수 없는, 사실은 저는 이 차전에도 삼성이 그냥 이기고 이 승 하면은 삼 승으로 그냥 끝낸다고 생각을 했는데 에스에스지가 어, 정말 칼을 갈고 나오면서 시리즈를 좀 균형으로 맞춘 게 상당히 재밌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엘침마당 마칠 시간입니다. 어, 기다리는 자의 입장 떨리기도 하고 상당히 또 여유도 있는 상황인데요. 어, 과연 어, 준 플레이오프 어떻게 될지 또 지켜보면서 어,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